안녕 친구들, 아띠랑쎄쎄 아띠 언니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장난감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친구들을 불러볼게요. 아띠야! 와! 재미있는 장난감이다. 와, 보니까요, 예쁜 모양 퍼즐판 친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집 모양의 퍼즐판이랑 또 퍼즐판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들이 있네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뚜껑이 열려요. 짠! 어머야, 뚜껑이 열리고 짠! 짠! 뚜껑이 열리네요. 꽃 모양의 우리 나무 모양 퍼즐, 그리고 지붕 모양의 우리 삼각형 모양의 퍼즐, 또 문과 창문이 있는 네모 모양의 퍼즐, 또 우리 햇님을 말하는 우리 해 모양의 동그라미 퍼즐이 이렇게 퍼즐이 네 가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카드들이 있어요. 이 카드 첫 번째에는 뭐뭐가 있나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이 색깔별로 되어 있는 카드가 있고요. 뒷면에는 짜자잔! 숫자로 되어 있네요.
1, 2, 3, 4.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숫자가 써져 있는 카드가 있어요.
여기에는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집에서 또 잘 키울 수 있는 강아지 그림이에요. 뒤에는 와, 우리 동물들의 발자국이 있는 이렇게 사진들이 있어요. 한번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림, 뿅! 한번 어떤 게 숨어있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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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짜잔! 빨강, 레드, 빨강색이 나오고요. 나무를 여니까 초록, 그린, 초록. <laughs> 그리고 세모 지붕을 여니까 짜잔! 노랑, 옐로우! 와우! 그리고 마지막에 집을 여니까 파랑, 블루! 우리 친구들이 잘 볼 수 있는 색깔들이 숨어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카드를 한번 넣어서,
해 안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요? 짜잔! 둘, 두 개, 이! 이렇게 두 개, 이가 숨어 있었어요. 그러면 지붕에는 몇 개가 숨어 있을까? 짜잔! 셋, 삼! 이렇게 세 개의 바나나가 숨어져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나무에는 몇 개가 숨어 있을까? 짜잔! 하나! 하나! 수박 하나가 숨어져 있었어요. 또 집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 짜잔! 포도 네 송이가 숨어 있었네요.
와, 너무 너무 재미있어요. 이 안에 어떤 게 숨어 있을지 모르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뭐가 숨어 있을지?
짜잔! 앞에는 누가 있을까요? 뾰뿅! 어? 누굴까요? 누구지? 귀만 봐서 잘 모르겠는데. 짜잔! 어? 꼬리가 보이는데? 꼬리만 봐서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다리가 있네요. 다리만 봐서 우리 친구들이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 따라라라 짜잔! 배가 있는데 대체 누군지 모르겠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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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까요?
범피 강아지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이 그림 외에도 동물들을 붙여놓고 동물들의 부위를 보고 맞추기 게임을 하면 정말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뒷면은 자, 살짝
햇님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요? 짜잔! 이 발자국 누구 발자국이지? 내가 봤을 때는 강아지! 곰발바닥! 강아지 발바닥! 짜잔! 이 발바닥은 누구 발바닥일까요? 개구리 발바닥인가? 오리 발바닥인가? 또 짜잔! 이거 진짜 오리 발바닥 같아. 그죠? 오리 발바닥 같기도 하고요. 짜잔! 곰발바닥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지금 숫자가 서로 달라요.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먼저 햇님한테는 두 개의 발바닥, 또 여기 나무 안에는 네 개의 발바닥, 지붕에는 여섯 개의 발바닥, 집에는 여덟 개의 발바닥이 이렇게 있어요.
숫자도 세어보면서 이 발바닥의 주인공은 누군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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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맞아요. 여기 맨 위에가 곰발바닥, 그 다음에 오리발바닥, 돼지 발바닥, 그리고 우리 강아지 발바닥이었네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숨어있는 모양이 어떤 친구의 모양인지 한번 찾아보는 게임이었어요. 모양 퍼즐판 너무너무 재밌죠? 짜잔! 아띠랑 쎄쎄의 워크북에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모양들이 있어요. 자, 먼저 마름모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도 있고요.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요. 동그라미 모양? 우리 모양 퍼즐판에도 바로 동그라미 모양이 있었죠? 짜잔! 대보니까 딱 동그라미 모양이에요. 또, 꽃 모양! 꽃 모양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요? 맞아요. 꽃 모양 우리 나무 모양이 있었어요. 짜잔! 그리고 여기 세모 모양! 세모 모양도 모양 퍼즐판에 있었던 것 같은데 지봉! 짜잔! 세상에는 너무너무 다양한 모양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이렇게 동그라미, 네모, 꽃 모양, 세모 모양 이렇게 있는 모양 퍼즐판을 가지고 한번 알아봤어요. 자, 모두들 눈을 밟으니 재미있는 소리가 나요. 눈을 밟으면은 눈에 발자국이 이렇게 보여요. 그 발자국에 우리 돼지가 눈길을 밟으니까 이렇게 돼지 발바닥이 뿅 하고 나왔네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또 곰이 눈을 밟으니까 곰발바닥이 이렇게 발자국 모양으로 찍혔어요. 우리 친구들이 같이 여기 있는 우리 스티커로 우리 워크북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또 또 감성그림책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이 친구도 매직박스 안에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있어요. 다양한 모양의 고슴도치, 또 따끔따끔한 고슴도치, 또 뭐 장미꽃, 우리 친구들이 동전, 이 감성 그림책 안에도 다양한 모양 친구들이 숨어 있어요. 우리 여기에 있는 모양 친구들을 각티슈통이나 박스에 숨겨놓고 감성 그림책을 들으면서 어떤 모양이 숨어 있을까? 짠! 하고 열어보고요. 또 그 열어본 색깔이 어떤 색깔인지 어떤 모양인지 또 어떤 도구인지도 맞춰보는 게임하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에게 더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아띠 언니랑 놀자! 뿅뿅!
아이렘넌트 에듀.